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소장입니다. 어, 위양지를 바라보는 곳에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내 한 십 분 정도 거리인데요. 어, 위양지 윗못, 작은 못이 보이는 이런 전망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위양리 진시골이라는 마을인데요. 어, 전원주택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작은 산들이 병풍처럼 둘르고 있는 아주 경치 좋은 곳이고요. 요 주택은 뒤에 솔나무 산을 바로 접하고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올라오는 쪽에 전원주택이 한 서너 채 정도 있는데요. 우리 집이 맨 마지막 맨 윗집입니다. 아, 저수지가 보는 쪽으로 어, 남서향 쪽으로 어, 이런 전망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산 아래 주택으로 어, 좀 높은 곳입니다. 밑에 어, 석축을 좀 높이 쌓아서 어, 이렇게 높고 시원한 전망을 자랑하는 또 어, 나홀로 좀 독립적인 그런 별장형 주, 주택입니다. 주변은 이렇게 펜스와 어, 홍가시나무 이런 걸로 완전히 둘러져 있고, 어, 밑에서 보면은 우리 집은 안 보여요. 아주 아무것도 안 보이는 높은 언덕 위에 높은 집입니다. 집 안에는 이렇게 기본 전체적으로 잔디마당을 해놨어요. 우리 집 앞에 들어오는 쪽은 주차를 한 세 대 정도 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을 이렇게 충분히 마련해 뒀고요. 집 앞쪽으로도 어, 어, 이렇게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뒤에는 저렇게 큰 소나무들이 우리 집 뒤를 받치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뭐 조경이 없어도 여기는 너무 산 아래 전망, 자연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정말 산을 접하고 어, 여보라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집입니다. 잔디마당이 넓어서 어, 어프로치를 해도 되겠어요.
집 앞에 이렇게 작은 데크가 있고 우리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집, 어, 외벽은 벽돌조 주택인데요. 아, 내, 내부는 거의 편백으로 이렇게 에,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들어오는 좌측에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어, 다용도실이 넓게 있습니다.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붙박이 장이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 방에서 창을 크게 크게 내서 어, 이렇게 자연 전망을 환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방 안쪽으로 이렇게 작게 어, 찜질방 형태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어, 불 때는 아궁이도 있어요. 욕실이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든지 큼직큼직합니다. 모든 게 큼직큼직하게 어, 우리 주인분 어, 스타일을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대형 티비가 있고요. 이 거실에서 보면 뭐 거침이 없습니다. 확 트여 있어요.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 전혀 막힘이 없으니까 너무 시원시원합니다.
어, 주택을 어, 세컨하우스 별장 용도로 쓰고 있으니까 거의 어, 깨끗한 그런 상태입니다. 거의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어, 모양새입니다. 여기는 어, 시내와도 십 분 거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주 살림을 하셔도 생활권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우리 집에서 나오면 어, 어, 서북쪽 저 산 위로는 어, 철탑이 보입니다. 좀 멀리 있어서 큰 상관은 없어요. 너무 전망 좋은 이런 독립적인 어, 별장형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은 이런 이 집 한번 보세요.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런 물을 내려다 보면서 뒤로는 산을 받치고 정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런 높고 시원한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전망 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택 내 외부를 깔끔하게 이렇게 보시듯이 관리를 해놔서 뭐 전혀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하셔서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바깥에 아까 말씀드린 불 때는 아궁이도 하나 있는데요. 요 아궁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나무도 많이 준비를 해놨네요. 어, 여기는 어, 지하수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뒤에도 이렇게 안전하게 석축을 쌓아서 집 자체는 안전한 모양새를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 우리 사장님 여기서 운동 좀 하시네요. 통나무 깨는 도끼 모습 보이죠? 통나무 깨고 좀 힘자랑 좀 하셔야겠습니다. 여기는 대지가 한 이백이십 평 정도 됩니다. 아, 주택은 이십팔 평이고요. 이천십육 년도 말에 지어진 어, 벽돌조 주택입니다. 어, 요 주택의 매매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마을에서 좀 떨어져 있고 어, 어, 내 혼자 좀 사생활 간섭 없이 지내시고 있는 싶은 분이라면은 이 집 보세요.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북 위양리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